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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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재덕. 조금 더 큰 목소리로 한 번 더. 좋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있다면 선수들 더욱더 힘내서 꼭 승리해 줄 거라 믿습니다. 한전아자 준비. 전 전진선.
자, 전진선.
전진선. 누구? 슈퍼서브 구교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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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괜찮아요? 응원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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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교형. 아, 목소리 좋은데요? 한 번 더 외쳐볼까요? 구교형 화이팅! 좋습니다. 선수들이 다 듣고 있어요. 눈으로 보고 있고 우리가 응원하는 모습 준비. 한전 임성진.
헤이, 임성진!
기타 치면서 기타 치면서 누구? 기타 치면서 자자자자자 전진선. 한 번 더. 오, 아자. 나이스 서브 전진선 가자 몬스터블락. 자, 박수 치면서 한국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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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선수 힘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리시브 할 때, 토스 할 때, 전 스파이크 할 때 아자를 함께 외쳐주시면 됩니다. 준비해주세요. 가볼게요. 하나, 구교현!
구교야! 우와!
슈퍼서브 임성진. 슈퍼서브! 우와. 한국전력 가자!
다시 한번 한, 전 가볼게요. 한. 자, 몬스터 블럭 가야죠. 몬스터 블럭 가야죠, 이거. 하. 자, 경리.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여러분 응원 갑시다!
다시 한번. 빠세. 빠세, 어이, 빠세, 빠세, 빠세. 빠세, 어이, 빠세, 어이, 빠세, 빠세, 빠세. 빠세, 빠세, 빠세. One more time, 한 번 더. 어이, 빠세, 어이, 빠세, 빠세, 빠세. 어이, 빠세, 어이. 준비하시고 함성이에요. 머리 위로 올리면서 함성. 와! 좀 작은데요? 다시 한번. 역전해야죠. 역전의 함성이에요. 역전의 함성. 역전을 부르는 함성 발사! 한전. 준비 한전하자. 한 신영석.
자, 신영석!
다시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봅시다. 이제 이 점 차예요. 우와, 아자, 나이스 야마토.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뒤로, 귀엽고 깜찍하게. 귀엽고 깜찍하게, 김하나 씨, 귀엽고 깜찍하게. 한자 준비. 다시 리시브 할 때 한, 토스 할 때 스파이크 할 때 하자. 하나 되고 힘찬 목소리로 하.
한국전력의 첫 번째 작전 타임. 네, 다음 수원 홈경기 안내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꼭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우리 팬 여러분 친구와 지인과 연인과 함께 수원 홈경기장 꼭 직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브라보 커버 로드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V리그.
자, 우리 고태인 선수 힘낼 수 있도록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봅시다. 안전하죠. 하나. 자, 디제이가 되세요. 우리는 디제이. 어, 디제이.
한국전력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박승수.
자, 다시 안전하죠. 소리 질러!
자, 한국전력의 포인트입니다.
슈퍼 서브 신영석. 슈퍼 서브. 나이스 서브 신영석 가자 원. 몬스터블락!
블로킹!
자, 따라간다.
전진선!
빅스톰의 몬스터블락이다. 슈퍼 서브 신영석. 슈퍼 서브. 자, 한 번 더 가나요, 몬스터블락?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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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준비. 리시브할 때 한손 사이드 대전 스파이크 할 때 아자. 한전.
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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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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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안 들리는데요?
한국전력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이원중.
어이, 어이, 역전의 기합소리예요. 자, 이원중 선수가 들어옵니다. 이원중 화이팅! 아, 분위기 한번 바꿔봅시다. 자, 다같이 서재덕!
자, 서재덕!
누구? 누구? 슈퍼 서브 서재덕. 슈퍼 서브. 우와. 자, 슈퍼 서브 서재덕 가자 몬스터블락.
자, 우리 선수들에게 큰 박수 함성을 보내주십시오.
빅스톰 빅스톰 외쳐주세요. 빅스톰 빅스톰 빅스톰. 다시 집중해서 한전하자. 하나 되고 힘찬 목소리로 다같이 한전. 다시 한. 항상 이길 수는 없어요. 아직 몰라요. 그래도 육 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네. 한전 역전할 수 있어요. 자, 분위기 싸움이네요. 네, 분위기 가져오면 됩니다. 다시 집중해서 가볼게요. 한전 아자 빅토리와 함께 준비. 한, 전. 구겨요. 화이팅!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한국전력 빅스
아자!
한국전력 빅스
아자! 아자! 아자!
한국전력 빅스
아자! 열정적인 분들에게 포토이즘 이용권을 드릴게요. 아자! 아자!
한국전력 빅스.
지금부터 열정적인 분들에게 포토이즘 이용권 출발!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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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어리더 화이팅! 한국전력! 그렇죠. 네, 안 작아졌어. 갑니다. 소리 질러!
서브미스 피서 포인트.
자, 가보자. 서브 에이스. 한 여섯 개 정도는 부족합니다. 슈퍼 서브 굵게 올려. 슈퍼 서브. 우와. 와, 각 서브, 나이스 서브, 슈퍼 서브. 어서.
자, 응원 화이팅!
한전. 한전. 자, 한국전력 화이팅! 한국전력! 올리면서.
한국전력! 좋아요. 갑니다. 한, 자, 자, 박승수 선수 힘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응원의 힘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만 외칠게요. 정말 크게. 박승수! 네 번 더. 세 번 더.
한국전력 선수됩니다. 들어갑니다. 김주영, 윤하준.
자, 김주영, 윤하준 선수가 들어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가볼게요. 자, 우리 김주영 선수 응원가도 좀 틀어주시고요. 네. 갑니다. 한전 아자. 준비. 하나, 둘, 힘찬 목소리로 소리 질러!
서브 미스입니다. 빅스톰 포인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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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선. 한 번 더. 가볼게요. 오. 나이스. 오, 전진선. 자, 자, 우리에게 몬스터 블럭이 있죠. 가자, 몬스터 블럭. 아. 자, 다 같이.
자, 응원가 가요. 빅스톰을 위해서!
괜찮아요. 안전. 안전. 자, 조용할 때 한국전력 하면 화이팅. 한국전력! 오른쪽에 계신 분들만 한국전력! 왼쪽에 계신 분들만 한국전력! 다 같이 한국전력! 한전 빅스톰! 이럴 때도 있고.
한국전력의 두 번째 작전 타임. 네, 주차 선불권 구매 안 됩니다. 큐알코드 접속하셔서 미리 주차 선불권 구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른 출차를 위해서 주차 선불권 미리 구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메고 선택 후 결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주차 선불권 큐알코드 통해서 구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브라보 커버 로드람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V리그
자, 코트로 들어선 선수를 힘낼 수 있도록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한국전력 선수들입니다. 들어갑니다. 야마토 임성진.
야마토 화이팅, 임성진 화이팅. 자, 리시버 일단 토스 대전 스파이크. 자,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자, 이럴 때일수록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가볼게요. 한점, 한점, 한점. 자, 신입사원 여러분들만 외쳐볼게요. 한국전력 화이팅! 한국전력! 가운데 계신 분들만 한국전력! 좋아요. 아. 몬스터블락!
자, 임성진!
자, 이제
몬스터 블락!
자, 분위기 가져옵니다. 이제부터. 빅스톰의 몬스터 블락 슈퍼 서브 임성진. 오, 나이스 서브 임성진. 가자 몬스터 블락. 몬스터 블락.
다시 한번 블로킹 샷! 몬스터 블락!
이야, 연속으로 나오는 몬스터 블락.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카드팀에서 네터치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정 결과 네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선수 힘낼 수 있도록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 번, 다시 한번 한국전력 하면 화이팅인데 이번에는 남성분들만 외쳐볼게요. 한국전력 화이팅. 한국전력! 여성분들만 외쳐보겠습니다. 한국전력! 다 같이 한국전력! 좋아요. 이 목소리 그대로 가볼게요. 한전 아자. 한전
네, 자, 김주영!
김주영. 와우. 김주영.
우리 카드의 선수 김태진 선수 들어갑니다.
누구? 김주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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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토. 아, 저, 김주영!
자, 김주영!
김주영! 자, 흥이 넘치시면 일어나서 하셔도 돼요. 네.
우리 카드의 첫 번째 작전 타임.
우리 모두 외쳐보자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위해.
어, 저분들 뭐예요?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위해.
헤이! 헤이! 자, 박수 치면서 가자!
우리 모두 외쳐보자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위해.
어, 신입사원분들이신가요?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철 빅스톰 승리를 위해.
헤이! 헤이! 적, 적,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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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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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서브 신영석 슈퍼 서브 슈퍼 서브 한전 한전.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아, 목소리도 좋아요. 마치 우리가 사 세트 이기고 있는 듯한 목소리 좋아요. 자, 가봅니다. 한전 아자.
소리 질러!
빅스톰의 포인트.
짝짝짝짝. 아, 좋아요. 아, 일어나서. 아, 열정적이야. 윤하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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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